사랑하는 당원 여러분, 그리고 동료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21대 총선 정의당 비례대표 후보 문정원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저의 정견을 말씀드리기 위해 지역에서 올라왔는데요. 올라오는 중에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시민들의 달라진 인상들을 보았습니다. 인터넷 공간과 다양한 뉴스에서 우리가 지금 맞이하고 있는 위기에 대해 많은 걱정들이 있으신 줄로 압니다. 지금 혐오와 차별이 난무하고 낙인과 배제가 넘실대는 코로나 바이러스 국면을 우리는 지혜롭게 이겨내야 합니다. 지금은 시민 서로가 서로를 의심하고 낙인하고 배제하고 차별하는 것이 아니라 지혜롭게 이 국면을 어떻게 넘어갈 것인지, 함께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인지에 대해 고민하고 마음을 모아야 합니다. 여러분, 요즘 행복하신가요? 저는 지금보다 행복한 삶을 위해 정치를 무기로 세상을 바꾸기로 결심하였습니다. IMF라는 경제 위기가 저의 어린 시절을 지나갔을 때 저에게 정치는 부재했습니다. 가장의 직장을 상실한 상황에서 정치라고 하는 것이 우리 손에 붙잡을 수 있을 만큼 없었기 때문에 저는 정치를 시작했습니다. 저와 함께 두려움 없이 행복한 시간을 위해 함께 정치해 주십시오. 정의당과 함께 준비해온 저는 10년차 청년 정치인입니다. 저는 정의당입니다. 대학생으로 서울 구로의 당원으로 처음 진보정당의 당원이 되었습니다. 25살에 진보정당의 지역위원회 사무국장을 맡았습니다. 진보정의당 창당 발기인으로 정의당과 함께해왔습니다. 진보정치가 참 어렵고 힘들었던 시절, 그 시절에도 정의당은 청년 정치의 씨앗을 뿌렸습니다. 그 씨앗이 싹을 트고 이번에 정의당이 내린 적극적인 청년 정치 전략의 기획에 많은 청년 후보들이 시민과 지지자분들께 인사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당에서 교육받고 훈련받은 정의당의 정치인들이 시민의 삶을 책임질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십시오. 저는 부족하지만 당의 청년 부문을 가장 먼저 조직하고 일으켜 세웠습니다. 당의 첫 번째 청년학생위원장으로, 첫 번째 청년 부대표로, 그리고 지역에서 두 번의 출마를 하며 청년들을 조직하고 청년 전략을 세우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세계관과 정치에 대한 생각은 바로 정의당을 통해서 담금질된 것입니다.
저는 정의당의 지역입니다. 중앙의 당직 임기를 마치고 지역으로 내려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의 결정을 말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두 번의 국회의원 선거에 지역구 후보에 출마하면서 뼈저리게 느낀 생각이 있습니다. 가장 당에서 약한 곳은 지역이다. 그러나 가장 정의당이 강하게 해야 할 것도 지역이다. 정의당을 시민들이 만질 수 있는 곳으로 가지고 가야 하는 지역 정치에 대한 강화, 문정은이 해보겠습니다. 비례대표 후보에 당선된 직후에 출마했던 지역을 중심으로 지역구를 바로 결정해 시민들에게 책임 있는 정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전국에서 정의당을 위해 뛰고 계시는 지역구 후보와 당직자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선거에서 정의당이 시민들의 대안을 만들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보겠습니다. 꼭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 최선의 힘을 다 내어보겠습니다. 저는 청년입니다. 낙선한 총선을 뒤로한 채 지역에 가서 대안을 찾기 위해 부단히 노력했습니다. 모든 청년이 청춘이라고 해서 푸르른 것은 아니었습니다. 거무죽죽하고 어두운 일상을 살아가고 있는 청년들을 위해 정의당을 청년들의 품으로 가지고 가겠습니다. 청년 정치 플랫폼 정의당, 청년들의 삶을 바꾸는 정의당을 위해 광주광역시 청년센터장으로 일해왔던 경험을 10분 발휘해 정의당의 청년 전략 총괄팀장의 역할을 자처하겠습니다. 서초동과 광화문 집회에 목소리를 잃었던 청년 시민을 위한 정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청년을 둘러싼 가장 정치적인 싸움을 시작해내겠습니다. 청년이라는 나이에만 의존하지 않고 미래에 대한 비전과 실력으로 경쟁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의 자부심이 되고 싶습니다. 저는 준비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용기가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